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소라는 어, 각종 잡화를 파는 곳에 한번 가봤습니다. 어, 비교적 어, 생긴 지 됐지만 어, 깔끔한 곳이라 한번 가봤어요. 네, 매장은 들어가자마자 밝고 아주 산뜻해 보이네요. 그리고 여러 캐릭터 상품들이 있어서 매장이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물건들도 아주 깨끗하게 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일단 매장을 이리저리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이들 장난감부터 어, 핸드폰 액세서리 등 각종 어, 여러 물품들이 있었습니다. 보니까 이 물건은 어, 핸드폰을 이용해서 가상현실 아마 체험할 수 있는 물건 같았어요. 전체적으로 가격은 십 불에서 비싼 거는 한 삼, 사십 불까지 되어서 별로 많이 비싼 편은 아니었었던 것 같은데 어, 물건의 종류도 다양하고 음, 재밌는 물건들이 우선 많았습니다. 아마 마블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마블의 여러 어, 캐릭터들이 있었는데 아주 작고 앙증맞은 캐릭터들이었습니다.
여러 종류의 아이들 장난감, 노트, 학용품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계산대 뒤로 마블 캐릭터가 있어요. 어, 여하튼 오늘 아, 즐거운 쇼핑이었습니다. 어, 오늘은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